아메리카 대륙 남미에 서식하는 부시마스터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독사입니다. 특히 부시마스터가 숲을 기어 다닐 때면 오색찬란한 빛을 갖고 있는데 햇빛이 반사되면 그 모습이 환상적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이 뱀을 보고 학자들은 이처럼 아름다운 뱀은 없을 것이라 말하며 숲속의 주인공이라는 별칭도 붙였습니다. 그러나 이 뱀은 물리면 십 분 안에 숨을 거둘 정도로 위험한 맹독을 가진 독사입니다. 심지어 모든 독사의 독 중에서도 가장 고통스럽다고 악명이 높은데 죽기까지 끔찍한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무서운 독을 가지고 있으리라곤 상상도 못할 정도의 아름다움을 가진 부시마스터. 어쩌면 세상 유혹도 이와 비슷합니다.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만 조금씩 빠져들다 보면 그 끝은 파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기는 방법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이 나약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유혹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달아나기입니다. 잘 달아나는 것이 넘어지는 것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명언. 우리가 이겨낸 유혹의 기억보다 더 만족스러운 기억은 없다. 제임스 브랜치 캐벌.